좋은아침 칼럼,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한국 유나이티드문화재단 강덕영 장로님의 종교인과 신앙인 칼럼으로 같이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덕영 장로입니다. 오늘은 개개인의 삶에 지침과 교훈을 주고 목표가 될 수 있는 멘토, 즉 롤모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조선 왕조 이래 우리의 정신문화를 이끌었던 유교 사상은 부모를 공경하고 스승을 존경하는 것을 바탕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런 정신문화도 점점 퇴색되어 가고 있습니다. 또 식민지 시대 독립운동의 원동력이었던 기독교 정신도 해방 후 점점 사그러졌고 교인은 늘었는데 이때처럼 정신적 주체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사회 환경 속에서 우리 민족의 정체성과 정신문화가 사라지고 그 자리에 황금 만능주의와 이기주의가 점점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삶의 지표나 모델을 삼아야 할 멘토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리가 어렸을 때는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아주 귀중한 멘토였습니다. 학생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미쳤던 사람은 교사였고, 그래서 우리는 선생님을 스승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고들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스승이 되고자 하는 교사도 적어졌지만 스승이 되기도 힘이 듭니다. 선생님을 스승으로 인정하고 따르는 학생이 적어졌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의 인권이 커지면서 동시에 멘토도 사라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기업에서도 현대 정주영 회장이나 이병철 회장 등은 국가를 생각하면서 기업을 만들었고 엄청난 일자리와 부를 창출했습니다. 국가의 발전이 자신의 기쁨이라 여기던 시절, 기업은 시련은 있지만 실패는 없다는 기업 정신으로 맨바닥에서 일류 기업을 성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도정정신으로 기업을 키웠던 멘토들은 전설 속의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기업이 사회의 부조리를 만들어내는 아주 나쁜 주체로 매도돼 설 자리가 점점 잃어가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 목사님들도 가난 속에서 기도하며 교인을 양육하고 교회를 키웠습니다. 그 당시 교인들은 목회자를 사랑했고 존경했는데 이런 정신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앞으로 과연 누가 우리의 멘토가 되어야 할지 묻고 싶은 심정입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는 슬프게도 모든 사람의 멘토는 스마트폰입니다. 궁금한 것이 있으면 스마트폰에서 답을 찾는데 방대한 지식은 얻을 수 있지만 진정한 지혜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해 줄 수 있는지 그 누구도 길을 제시해 주는 사람이 매우 적습니다. 믿고 따를 수 있는 스승이 적고 누구도 멘토라고 인정하지 않는 우리 사회가 걱정스럽습니다. 저는 스승과 멘토가 없는 이 사회에서 성경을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정답을 말씀 속에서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길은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믿음 아래 성경 속에서 길을 찾고 정체성을 세워나가야 합니다. 학교도 교회도 학원도 멘토의 기능을 맡기기에는 약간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우리 사회와 가정, 회사의 멘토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믿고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아침 칼럼, 지금까지 한국 유나이티드문화재단 강덕영 장로님의 종교인과 신앙인 칼럼으로 같이 했습니다.